예, 요즘같이 어, 이 산지렁이 미끼 그 장마철에 채집을 하게 되면 어, 그 한창 가물어 있는 상태에서 또 장마철에 비가 많이 오고 나면 지렁이가 그 수분을 어, 굉장히 많이 머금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어, 가물어 있을 때보다 이 비가 오고 난 뒤 지렁이가 수분을 많이 먹고 있을 때는 지렁이가 굉장히 에, 그 약한 편입니다. 지렁이 살이 어, 바늘에 끼었을 때 뚝뚝 끊어지는 현상, 이렇게 뚝뚝 끊어지는 현상이 쉽게 발생이 되기 때문에 어, 요 지렁이, 산지렁이, 말지렁이는 괜찮, 좀 덜한데 이 산지렁이는 이렇게 바늘에 달아 쓰기가 굉장히 어렵죠. 그래서 오늘은 그 바늘에 달아 쓰는 방법, 제가 알고 있는 이제 방법인데 뭐 꼭 정답은 아닙니다. 참고하시라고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요 지렁이는 어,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, 수분이 또 이렇게 많이 머금고 있고, 물론 이렇게 지금 이 흙, 흙도 제가 저 지렁이 살리려고 이렇게 좀 물을 좀 뿌려 갖고 다니는데, 어, 요거 낚시를 가시기 전에 어, 지렁이, 산지렁이를 좀 떨어지지 않게 좀 강하게 질기게 쓰려면 어, 어, 수분기가 하나도 없는 마른 흙에다가 이 지렁이를 어, 몇 번 이렇게 계속 흙을 갈아주면서 어, 계속 마른 흙, 흙을 갖다 이렇게 계속 갈아주면 지렁이의 몸에 가지고 있는 그 수분이 다 빠져서 나중에 지렁이가 어, 그 젤리 약간 비슷하게 쫄깃쫄깃하게 바늘에 달아도 이탈이 되지 않고 어, 낚시하기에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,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산지렁이 미끼를 어, 말지렁이에 비해서 많이 기피를 하시는데요. 어, 말지렁이 못지않는 산지렁이 미끼. 저는 개인적으로 장어 낚시의 일 번은 말지렁이도 되겠지만 그에 못지않게 이 산지렁이 또한 어, 잘 사용만 하신다면 최고의 미끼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어, 우리 말지렁이가 아닌 어, 산지렁이 미끼를 그 사용을 해서 그 바늘에 깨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뭐 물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테지만 어, 보시다시피 어, 아직까지 산지렁이가 좀 씨알이 좀 커지지가 않았습니다. 조금 이제 한 팔월달 정도 넘어서야지만 좀 지렁이가 커지는데요. 어, 일반 말지렁이와 달리 산지렁이가 어, 사용도 하시지만 조금 불편한 게 어, 지렁이가 좀 약해서 바늘에 이렇게 관통깨기라든지 또 누벼깨기를 하시다 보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끊어지거나 또 원투 치시다 보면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. 어, 제가 방, 제 방식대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 방식입니다. 어디까지나 개인 방식이니까 어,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그 살아있는 지렁이를 어, 꿈틀꿈틀 계속 움직이면 바늘에 이렇게 끼실 때 자꾸 잘라집니다. 이렇게 잘라지기 때문에 어, 바, 지렁이를 이렇게 좀 잔인하지만 땅바닥에 몇 번 이렇게 툭툭 쳐서 어, 기절, 뭐 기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기절을 시키고 어, 이렇게 점잖게 <laughs> 되어 있는 상태에서 바늘에 끼면 잘라지거나 이게 터지는 경우가 좀 극히 드뭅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, 보시다시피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대 바깥 쪽에서 한 대를 찌르시지 말고 한 대를 이렇게 한 대와 한 대 사이를 거쳐서 자, 한 마리를 낍니다. 끼워서 이렇게 우리 일반 기둥줄에 살짝 올려줍니다. 이렇게 지렁이 한 마리를. 자, 그리고 두 번째 지렁이 또한 똑같이 이렇게 한 대를 벗어나서 바늘에 관통을 시켜서 또다시 두 번째 기둥줄로 이렇게 올려줍니다. 자, 자, 그럼 보시다시피 이렇게 두 마리의 지렁, 지렁이가 어, 이렇게 기둥줄에 관통이 되었죠. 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세 번째도 똑같이 하는데, 요 세 번째는 기둥줄 위로 올리시지 마시고 바늘에 이렇게 걸쳐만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렇게 기둥줄에 관-, 관통된 지렁이를 밑으로 내리셔 가지고, 자, 지금부터는 소위 말하는 일명 우리가 누벼깨기라고 하죠. 어, 두 번째 그 지렁이부터 해서 그 누벼깨기를 하시는데, 어, 두 번째 지렁이부터 이렇게 감아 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얘가 이렇게 말랐네. 자, 이렇게 한 바퀴를 감으셔 가지고 바늘에 끼워줍니다. 자, 됐죠? 그리고 또 세 번째 지렁이, 자, 세 번째 지렁이 이렇게 내리셔 가지고, 자, 이렇게 내리셔 가지고 똑같이 바늘에 한 바퀴를 감으셔 가지고 끼워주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자, 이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주렁주렁 하니까 밑에 여, 이 지렁이 끝이 많이 남아버리죠. 이렇게 되면, 어, 잡어나 기타 작은 고기들이 먼저 뜯어먹기 때문에 가급적 많이 감아줍니다. 이렇게 감아서 또 한 바퀴를 감아주고, 자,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자, 사용을 합니다. 어.